thank you 어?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어디야? 여기 노량진이야? 이 뭐야? 메기 같은 거 있어요. 수협 있어, 요 수염 있어. 수염 있고. 저기는 이렇게 빨간 생선도 있어요. 어. 그람당 판에이스 <laughs> 이게? 이것 봐, 이것 봐. 포크 블러드그끝 어, 그래. 여기 봐봐. 선지 맞는 거 같지? 어. 여기 비프도 있어. 어. 비프 블러드, 이거 왜 그러지? 소시지 만들 때 쓰려고. 나 그렇지? 붕어가 달라. 어, 오튜브 아니었어 오튜브 아니면 얘또 카라토야. 스키 하나 있더라고. 와~ 정확하게 이게 지금 번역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까 오, 오 여기는 한국말로 돼있다. 과자만 맞네. 필리핀노 아~ 필리핀. 딱가게딱가게도있어 음, 약박 색깔이야. 음, 되게 짜해 그러게... 뱃빵이 맞네요. 빵 찜이 약간 옛날 방식. 이 자주색 참마래 자주색 참마 고구마가 아니라 참마가 고구마인어 응. 그릴드 시티 여기는 아시안 마켓이긴 한데 약간 동남아 재료랑 뭐 어, 이런게 맞는 것 같아 빵도 약간 분리판이어 스케일로도 <목소리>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오일링 크랩 먹으러 왔습니다. 처음 시도하는 건데, 여기 인기 많나 봐요. 지금 저희 웨이팅 45분 걸리고, 오. 그래서 여기 동네 한번 구경한 다음에 상가 구경한 다음에 지금 다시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오늘 날씨가 완전 여름이에요. 완전 여름, 더워요! 맛있게 먹을 거, 영업 중인 사진 진짜 많아요. 왔는데 Not s 이게 처음 온 사람들 표신가봐요. m a r Hey guys. I'm a YouTuber. You're a YouTuber. Yeah. She's just the start. <laughs> <in English. laughs> yeah. So just try it out. Okay. okay. Do you have a g l o l e Yeah. I can I grab you some gloves? Three pairs is okay. Yeah. i yeah. l Okay. e yeah. Here? I, I think just heavy. Yeah, it's heavy. I don't know. spicy than that. Yeah, it's spicy. <laughs> one, <right>? yeah, spicy. <laughs> <laughs> Three rice? You only, only order one. rice. And uh, you was on the already

I 덤 a v e to wait. No, hang up. And you guys a 대 e all 아 o i n g to s c 요 n t 리 여기 나폴리 아니에요, 나폴리? Shoo, A little boy said, I'm a Tiki. I'm doing it. Brick, cut it. Shoo, just one single. Um, oh, okay. this one. Just one single. That was at all. Yeah. Uh, do you g y s want life checked at all? Yes. Yeah? I have you ever been here before? No, just right no? Okay, cool. So just some basics, then. You guys see these white buoys sticking out, little pillars going all the way around? Um, all you guys have to do is just stick to the left side, of the road, right? I see. Yeah, So you're just be following the left side of the shore, uh -huh. right down that way. Oh, okay. and you're going to be following all the way down, and you're going to be coming back the same way. Woo! <목소리> 오, 여보, 잠깐 봐. 잠깐 봐, 이거 기계 괜찮은 거야? 그냥 잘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 생각보다 많이 흔들거리는데? 오, 나 너무 무서운데? 어, 잠깐 봐. 생각보다 막 평화롭지 않네요. 아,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앞배 아, 아파. 배 지금 배 근육에 힘이 엄청 들어갔어. 저기 친구 잘하고 있어. 혼자 잘하네. 여긴 어디인가? 난 어디? 안에 풍풍이 보여 깨끗해. 오어 <목소리도> 너무 왜 이렇게 출렁거려? 어 갑자기 파도가 <laughs> 이거 파도다 파도 파도가 여. 옆... <목소리도> 이런 집에 사는 사람들은 맨날 놀겠다. 진짜다. 집에 아이 있네 저게. 좀 비디오를. 여유있게 찍고 싶은데, 쉽지 않네. 별로 어려, 여유롭지 않아요. 하, 지금 배 근육통이, 배에 힘이 왜 이렇게 들어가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 오! 웨이브! 쓰나미! <laughs> 나미래 <laughs> 이게 쓰나미래요! 어! 진짜 겠다 오! 스몰 보트 타고 오세요 와우 여 쿨해 오, 오. 살짝 평화를 찾았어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갖고 또 와서, 또 오, 와서 오, 타는 거고 어. 우리 사실 대업이 있구나 이게. 그... 여봉이 혼자 못 하겠다. 어, 그치지 어, 이제 좀 바람이 좋네. 그래? 바람이 좀 좋아지네. 빨라 이미 더 어, 맞죠. 오! 어, 오, 화평로워로 오, 병아로. 오, 병아로. 오, 병아로. 오, 잘한다. 오, 병아로. 오, 리아로아 물소리가 너무 좋다. <laughs> 르아 여보 너무 빨라 근데 아 바람 너무 좋다 가는 길이 좀더 수월하다 여보 그러게 돌아가는 길이 지금 저기 친구들이 인사했어요 어, 굿데이하래요 <laughs> 귀여워 티네이저인데 우리한테 굿데이하래 <laughs> <laughs> 그냥 자기 집 앞에 보트 대놓고 타고 싶으면 나서 타는 거야. 되게 네덜란드 같지 않아? 내가 아는 미국은 아니랬는데. 다 젖고 지금 내는거 남편 옷다 젖었대요. 물 소리가 찍혔으면 좋겠다. 어, 놀래라. 왜? 풀 건졌어. 풀 건졌어? 풀 건졌어? <laughs> 여기에 이렇게 물이 들어와요, 물이. 조금. 지금 거의 4시 정도거든요? 그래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까 너무 점심이 왔으면 오늘은 뜨거웠을 것 같은데요? 절로 물이 통하는 것 같아요. 남편이 보니안이에게 맛을 봤는데 <laughs> 물이 짜대요. 이거 바닷물이야. <목소리> 그렇 이거 바닷물인가 봐요. 이제 다와 갑니다. 반나파로. 오리가 너무 오리랑 충돌하면 안 돼, 여보. 오리 도망간다. 엄청 열심히 도망가. <laughs> 가까워지고 있어요, 보. 와, 얘 진짜 바쁘게 갔다. 아, 귀여워. 물살을 만들며 가고 있어. 오늘은 날씨 쎄가 안 아깝네요. 여기 저자자고 해서 왔어요. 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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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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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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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금 뭐. 집에 집에 서 먹는데 로우커 갈때 가지고 지금 먼저 달라고요. 먹어봐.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뭔가 봐. 뭐지? 그게 내거 아니야? 이게 뭔데? 타로? 나 타로 스페셜 시켰어. 뭐 유튜브는 가로야. 가로로 찍고 네, 이제. 저처음 차에서 먹어 가지고. 지금 빙수예요. 빙수. 빙수. 타버. 가로가. 고구마 튀우려고. 청. 다양한 떡이 있어떡 맛있어. 떡 안에 막 뭐가 들었어 젤리 이거, 이거 다 떡이야. 아, 근데 지금 먹고서 왔는데 너무 배불러. <laughs> 어? 맛있다 맛있어? 응음 음, 모찌 음. 제발 떡더 넣어먹어 이거 아까 우리 한참 얘기한 그거 아니야? 응 음, 뭔지 모르겠안돼 여보 너무 아, 달아 아 여기 그 그게 여기 들었는데 펄. 벌? 바로 그래 응. 내가 생각 안돼 너무 많아 아니야 먹로봐 <laughs> 밀크티 타러 이거 이거 남겼다고 음. 우리 밀크티 타먹을까? 여보? 아뇨 음, 그 먹어 와 너무 배부른데 지금 이건 뭐야 하얀거? 이거아이거뭐그 이거 친구가 있어야 설명을 듣지 이건 <laughs> <지금> 뭐 <웃음> <웃음> 음. 이거 먹어보면 맛있는데 이거 무슨 향 나는데? 음. 음. 뭐 아몬드 향? 응. 이거 아몬드 뭐에 시켰는데? 이거 아몬드 뭐 같은데? 아몬드 뭐였지? 근데 이건 떡이 아니라 약간 푸딩같아 응! 음, 푸딩. 이거 푸딩 여보맛있겠어응 음, 아몬드 푸딩이다 저게 음. 음. 이 떡이 맛있어요 안에 뭐 있다 떡이? 그것 좀 생겼다 새알 응 이게 오빠, 못 음. 뭐 들었죠? 오늘 저녁 안 해도 되겠어요? 오늘 너무 새로운 걸 많이 했다. 우리 렇지난다 음. 처음 해보는 거야. 나도요 요번에 거기 갔었잖아. 보일링, 거기는 음. 음. 코스가 마지막은 디저트와 함께.